네, 물감이 없으면 그림을 그릴 수 없고 열정이 없으면 꿈을 이룰 수 없답니다. 매사에 열정이 넘치는 여자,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제 별명이 꽃분입니다. 네. 어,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네.
네, 대표님과 어, 처음으로 어, 사진을 찍었던 사진을 첫 화면에 올려봤습니다. 저의 소개와 더불어서 쓰리피 바인더와의 인연, 그리고 교육 중 소소한 변화들, 앞으로의 계획들, 방향들, 이런 과정으로 한번 발표 준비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쁘지 않습니까? 네, 원래 이쁘기도 하는데 저희 도니 선배님께서 이렇게 멋지게 만들어주셨어요. 너무 감사드려요. 어, 쓰리피 바인더와 인연은 어, 우리 마스터 과정에 지금 먼저 어, 성장의 길을 걷고 있는 저희 아주 어린 우리 농협의 후배이시지만 또 이 쓰리피 바인더에서는 저희 성장 모델이 되고 있는 우리 전진희 에이디 마스터님 인연으로 어, 작년 연말에 연말 페스타에 초청을 했습니다. 저희 모임 인원들이 한 열두 명 정도 되는데 어, 초청을 한 거예요. 그래서 어, 회비로 과감하게 결제를 하고 했는데 모든 회원들이 다 이렇게 들어오진 않았어요. 하지만 어, 정말 너무 좋은 기회다 싶어서 저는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어, 수강을 했고 또 어, 거기에 화상도 올려주셨잖아요. 올려주신 그 영상도 다시 한번 어, 보면서 어, 정말 이거다 이런 감이 확 와가지고 정말 이거는 이 쓰리피 바인더와 인연은 저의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지 않냐 이런 마음으로 강한 끌림으로 이 쓰리피 바인더와 어, 인연을 갖고 정말 선택과 집중 그리고 이거다 이런 마음으로 하나하나 배워가는 그런 과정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쭉 코스를 제대로 다 밟았습니다. 어, 프로, 프로 과정도 십이월 달에 이렇게 이수를 했고요. 그 다음에 있었던 과정이 빛의 디톡스. 어, 뒤에 그 다음에 프로 과정 또 우리 딸아이를 어, 갖은 어, 협박은 할 수가 없죠. 예, 갖은 용돈과 <laughs> 갖은 플러스 알파 해서 우리 딸이 받으면 너무 좋겠다 싶어가지고 딸아이와 이 자리에서 프로 과정을 다시 한번 재이수를 했는데 정말 제가 감회가 새로웠습니다. 어, 그리고 어, 기본 과정도 이렇게 화상으로 했었었고 또 어, 코치 과정을 세 달의 과정을 거쳐서 이 자리까지 와 있는 제 자신이 너무 대견하고 너무너무 이 중간 어, 시점에 저를 칭찬해주고 싶은 그런 마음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언제가 될지는 모르지만 하반기에 시월이나 독서 과정도 다시 한번 할 예정이고 아마 내년에는 어, 마스터 과정이 열리지 않을까요, 대표님? 네네, 열어주시면 어느 순간에는 저도 마스터 과정을 이수하고 있지 않을까 이런 어, 성장.
강추도 하시잖아요, 강추.
네네네, 내년에 꼭 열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번 이렇게 성장을 해볼 예정입니다. 저의 농협 생활은 올해가 삼십 년째입니다.
아, 아.
네, 오래 근무했죠?
네.
네, 그래서 여러모로 감회가 새로운데요.
정말 치열하게 열심히 살아온 것 같습니다. 아, 저 위에 첫 표창패만 놔두고 패 하나만 놔두고 다 제가 처분을 했는데 어, 제가 입사하고 삼 년, 사 년 만에 농협에 여러 가지 사업이 있습니다. 그 중에 이 보험이라는 업무가 저한테 픽이 확 오는 거예요. 그래서 입사하고 삼 년, 사 년 만에 제가 전국 연도대상을 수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매년 하지는 않았지만은 꾸준히 삼십 년 동안을 농협의 리더로서 어, 나름대로 역할을 하면서 지금 이 순간까지 달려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펜은 최근에 받은 펜입니다. 예, 이렇게 열심히 지금 살아오고 있고요. 또, 어, 제가 잘하는 것도 좋지만 남을 가르치고 또 이분들이 성장을 하는 모습들을 통해서 제가 굉장히 더 기쁜, 어, 그런 감동이 있는, 어, 순간들이 많았는데요. 또 농협 내에서도 사내 강사를 한 번씩 이렇게 역할을 맡겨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씨에스 부분, 또 마케팅 부분 이런 부분에서는 제가 실전에서 해왔던 그런 부분들을 또 일 년씩 파견되어서 이렇게 사내 강사도, 사내 강사 활동도 이렇게 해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국에 이렇게 보험을 좋아하고 하고 싶은 열정 있는 직원들이 많이 있겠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직원들을 주말에 분기 한 번씩 모아가지고, 어, 백 명, 때로는 이백 명, 삼백 명까지도 모아가지고 이 강의 프로그램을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한 열두 명 정도의 스태프들이 이런 과정들도, 어, 해온 지가 벌써 이십 년이 됐습니다. 이렇게 나누는 삶이 너무 좋았는데 또 쓰리피 과정이 또 이렇게 제가 배워서 내가 잘 되는 것뿐만 아니라 주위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이런 영향 있는 인재가 되면 더 좋겠다. 이런 걸 펼칠 수 있는 또 공간이 앞으로 많이 펼쳐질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고 저는 이제 농협 업무 외에도 제가 뭔가 배우고 또 뭔가 이뤄내고 또 이런 것들을 굉장히 그런 그 성과 속에서 성장 속에서 제 나름의 그 굉장히 그 뭐라 그럴까 희열을 많이 느낍니다. 그래서 다양한 자격증도 많이 땄습니다. 어, 여기에만 있는 것만 해도 좀 상당한데 어, 건강 분야, 또 자기개발 분야, 또 배우러 다닌 것도 많고 이제 자격증이 없어도 뭐 이렇게 이수한 과정들도 많습니다. 이런 것들을 앞으로 어, 퇴직 후에나 많이 좀 펼쳐봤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가져봅니다. 어, 정말 이제 이 세 달 과정이 주마등처럼 확 지나갔는데요. 순간순간 정말, 어, 한순간 한순간 그 삶 속에서 녹여내면서 굉장히 정성이라는 화두를 갖고 성실하게 열심히 임했다는 어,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 꿈리스트나 미션, 비전, 핵심가치, 긍정선언문 이런 거 하면서 저는 되게 어려웠어요. 어, 뭘 그게 어려워 하는데 지우고 연필로 썼다 지우고 또 쓰고 쓰고 그래서 볼펜으로 최종적으로 했는데 다음에 또 제이수로 하면 조금 더 업그레이드를 해서 또 변화 발전이 되지 않을까 싶고 어, 이 긍정선언문도 처음에는 썼다가 바꾸고 바꾸고 해서 컴퓨터에다 타이핑을 치면서 계속 바꿔나가면서 또 매일 아침 열어보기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글씨는 그리 이쁘진 않지만 정말 이 그 인생의 라이프 플랜, 연간계획, 또 월간계획, 또 주간 이런 것들을 아주 정성스럽게 작성해가면서 아직은 제가 익숙하진 않습니다. 정성을 들이고 열심히 해야 되는 단계인 것 같아요. 어, 벌써 몇 년째 하신 분도 계시지만 이제 저는 시작한 지가 불과 몇 개월이기 때문에 이 순간을 정성을 들여야만이 이것들이 삶 속에 녹여내지 않을까 싶어서 아침에 to-do list 또 체크하고 점심때도 한번 해보고 저녁에도 해보고 열심히 들여다보면서 이거를 적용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음, 작년에 프로 과정을 하고 나서 제일 먼저 사무실 돌아가서 업무 바인더를 좀 만들어봤습니다. 에이포로 해서 어, 여러 가지 보험에 대한 거나 어, 저는 이제 대출 좀 다르죠. 예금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업무 바인더를 바로 만들어가지고 우리 직원들이 말로만 해요. 그래서 어, 내가 이렇게 만들어놨으니까 너희들도 활용을 해라 하면서 이거 바인더를 갖고 고객님하고 상담하는 거하고 컴퓨터 들여다보면서 그 자료를 이제 출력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는 차원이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바인더를 제일 먼저 이렇게 쫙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직원들한테 한번 공유를 하면서 이렇게 업무를 추진을 해봤고요. 그 다음에 아주 정성스럽게 여러 가지 바인더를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그리고 가장 프로 과정을 끝, 이 교육을 받, 일반 교육, 교육을 받고 나가서 돌아가서 한 것이 뭐냐면 우리 대표님께서 보시고 칭찬해 주셨는데 어, 자, 요겁니다. 꽃분이의 인생 스토리. <laughs> 어, 아니, 많이 제가 삼십 년을 열심히 달려왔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후회되는 게 그 많은 교육 자료들, 그 많은 순간순간의 귀중한 자료들이 없다는 거예요. 아, 그 순간에 내가 이런 사진들이 있었을 건데 하면서 돌아보기도 하고 찾아보기도 하고, 아, 이런 과정을 내가 했었는데 없어요. 그래서 그나마 파일에 꽂혀져 있는 상패에 그냥 꽂혀져 있는 그런 상장들 다 끄집어내다가 한 권의 꽃분이 인생 스토리를 만들어봤고요. 또 우리 강경 대표님께서 우리 수지님 그 서브 바인더를 한 권 만들어 주셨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제가 아이디어를 얻어서 우리 딸아이 어, 작명장부터 고등학교 때까지는 제가 파일에다 다 꽂아놨어요. 그걸 다 끄집어내서 민성이의 성장 스토리 해서 작명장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어, 자료를 이걸 하나로 만들었는데 얼마나 제가 뿌듯하던지요. 그리고 이제 그 그림 그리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끄적끄적끄적해서 연습장에 해놨던 걸 다 끄집어내, 내가 버리지 못하고 꽂아놨던 걸 다 끄집어내서 이렇게 그림 스케치로 두 권을 이렇게 만들어놨습니다. 그래서 우리 딸아이가 나중에 시집가면 어, 선물로 줘야겠다. 아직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것도 한번 해보면서 또 여러 가지 대학원 지금 어, 다니고 있는데 어, 강의안도 이렇게 만들어 보고요. 모임 관련 것도 이렇게 만들어 보면서 제 나름대로는 이게 정성을 들였는데 다른 분들 또 우리 선배님들 보고 제가 뒤로 뻥 넘어갈 것 같습니다. 너무 훌륭하게 해오셔서 이따 좀 늦게 가더라도 한 번 더 보고 싶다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어, 그리고 워크 스타일도 굉장히 예, 어렵지만 하나씩 또 우리 이재덕 마스터님께서 도와주셔가지고 하나씩 정성껏 자료를 넣어보면서 어, 메인에다가 어, 내가 이 업무를 하면서 어떤 마음으로 어, 해볼까 하면서 이렇게 메시지를 정성껏 한번 앞에다가 담아봤습니다. 그리고 음, 우리 저 강규형 대표님 또 마인드맵을 다 듣고 나니까 아, 이거 너무 재밌겠는데 이 느낌 필이 확 오는 거예요. 제가 필이 잘 꽂힙니다. 어, 그래서 이게 첫 작품입니다. 혹시 이게 뭔지 아십니까?
독수리.
아닙니다. 우리 직원들한테 물어보면 닭 아니에요? 닭. <laughs> 그러시는데 불새입니다. 우리 불새, 불새 맞죠? 불사조. 아, 예, 불새인 줄 알았는데 불사조입니다. 우리 수지님이 제 짝꿍이었는데 너무 멋진 거 이걸 해서 그래서 똑같이 하나 그려주세요 해가지고 그거 잘라서 불사조.
아, 아.
예, 불사조. 이천이십오 년도에 저의 어, 첫 마인드맵이기도 하고 올해 계획을 이렇게 집에 가서 다시 한번 정성껏 한번 이게 첫 작품입니다. 이렇게 한번 그려봤고요.
그리고 우리 저 강경 대표님 마인드맵에 보면 어, 이거를 독서 정리법으로도 활용한다는 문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청소력, 그 다음에 어, 다량의 미네랄에 대해서 죽어도 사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이 책을 보고 미네랄에 대한 것도 이렇게 정리를 해봤고요. 자, 초정리력을 제가 씹어 먹었습니다. <laughs> 우리 저자님께 아주 칭찬을 받았던 작품입니다. <laughs> 이렇게 아주 정성껏 해보다 보니까 책 한 권이 마인드맵으로 다 구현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또 행사 기획하는데 제가 이제 올해 봉사단체 회장을 맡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이, 이 단체의 특성을 갖다가 한 장으로 다 구현이 가능하더라고요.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봤고, 또 제가 회장 이취임식 하면서 비용부터 여러 가지 초청하실 분들 장소부터 해서 행사 기획도 이렇게 한번 해봤고요. 티엠 어떻게 할 건가 이런 행사 기획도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이제 대학원이 이제 마지막 사학기차를 하고 있는데 저녁에 그 중독하고 어, 노인 어, 복지에 대한 거를 지금 강의를 듣고 있는데 어, 집에 강의 끝나고 열 시입니다.
와.
그래서 뭐 이렇게 마약류 중독, 인터넷 중독, 도박 중독 뭐 이런 거 있죠. 강의 끝나고 집에 오면 요걸 한 시, 두 시까지 하고 있는 거예요.
아이고.
미쳤죠. 그래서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날마다 한 개씩 듣는 겁니다.
마인드맵 중독.
중독이죠.
<laughs>
맞습니다.
마제 중독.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열정은 지치지 않는 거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마인드맵 백 개는 한번 도전을 해봐야겠다 이런 마음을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티엠 너무 재밌게 했습니다. 처음에 어떻게 할까 했는데 제가 아주 사랑하는 분들 모시고 어, 한 여섯 분이었는데 한 분은 미꾸라지처럼 빠져나가시더라고요.
다 중독, 다 중독.
그래서 다섯 분 이렇게 아직 졸업은 못했습니다. 아주 즐겁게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시죠? 제 서브 바인더와 메인 바인더를 가지고 와서 내가 이렇게 하고 있다. 이걸 통해서 시간관리, 자기경영, 목표관리 이렇게 하고 있다는 게 제가 모델이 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재밌게 어, 표정들이 너무 밝죠. 네, 너무너무 재밌게 지금 하고 있고 또 웃고 떠들고 잡담하고 뭐 이런 수다클럽이었는데 어, 정말 진지하게 어, 이걸 하면서 또 자기 인생을 돌아보는 그런 기회가 됐다.
어.
그리고 이제 앞으로 제가 책, 이게 좋은 책을 소개를 해줄 테니까 분기 한 번씩 모여서 우리 독서 클럽도 한번 해보자. 그랬더니 굉장히 예, 호의적으로 반응을 하더라고요. 제가 좀 무서워서 그랬을 수도 있어요. <laughs> 그래서 티엠 아주 재밌게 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 다른 분한테도 제가 해봐야겠다 그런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어, not 의지, but 환경이라고 했는데 지금 독서 경영, 독서 어, 관련도 아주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강화된 환경을 만들었습니다. 예, 강추 오시 북클럽 매주 월요일마다 한 권씩 예, 다 읽지도 못하지만 어, 이렇게 하고 있고 제일 먼저 어, 코치 과정 끝나고 와서 서재를 제 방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책장, 예, 책장도 하나 해가지고 좋은 책들을 어, 말씀하신 책은 무조건 사다 지금 꽂고 있습니다. 벌써 채워져요. 하나를 더 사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한번 해봤고 어, 복개정 노트가 제 나름대로 가장 굉장히 좋은 지금 책들을 소개를 많이 해주시고 계시는데 아주 정성껏 예, 꾹꾹 눌러서 어, 노트 복개정 오기 전에 또 우리 스승님이신 대표님과 우리 이재덕 마스터님 어, 배워보기 그래서 책을 다시 한번 읽고요. 그 다음에 화상의 그 영상으로 그 강의 영상들이 많이 올랐습니다. 영상도 듣고 책도 다시 한번 읽고 이 강의, 이 책에 대한 내용을 아주 꼼꼼하게 제가 정리를 한번 했습니다. 이분들이 정말 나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고 계시는가, 이걸 좀 어, <clears throat> 열심히 정리도 해봤습니다. 네, 그리고 영상도 보고, 그래서 앞으로 이런 공개적 노트를 꾸준히 해서 정말 목적 있는 제독을 해서 머릿속에 예, 들어와서 삶 속에 한번 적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프로젝트나 목표 관리도 나름대로 하면서 성과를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또 사무소에서 이렇게 책임자 역할을 하다 보니까 요거 이제 카드하고 보험입니다. 어, 카드도 이렇게 사무소 자체 프로모션을 갖고 디테일하게 관리를 해서 매일 또 실적표도 이렇게 체크를 하면서 직원들한테 채찍과 당근을 줍니다. 그래서 우리 사무소에서 지금 우리 농협 중에서 우리 사무소가 일 등이고 제가 넘버원입니다, 현재. <laughs> 그리고 이제 보험 분야도 나름대로 이 프로젝트 기한 있는 어, 목, 목표가 있어야겠죠. 기한과 목표. 그래서 해아림 인증 직원이란 아주 중간 어, 데드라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달성을 해서 어제 표창패를 이렇게 하나 받았습니다. 저 안에 이렇게 은 이십 돈이 들어있고요. 작년에는 사 년패를 제가 했거든요. 그리고 금도 이렇게 있습니다. 아주 의미 있는 건데 저희 또 어, 우리 저 전진이 예비 마스터님하고 같이 우리 농협의 최초 인증 직원이 돼서 또 뜻깊게 어제 사진을 이렇게 찍고 왔습니다. 그래서 저 안에 제 안에 있는 거인을 어, 이 쓰리피 바인더를 통해서 코치 과정을 통해서 지금 깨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새로운 날갯짓을 많이 했습니다. 바빴겠죠. <laughs> 제가 내려가자마자 인스타나 페이스북을 계정만 열어놓고 안 했어요. 그래서 다시 스타트를 했고요. 그래서 제가 챙기는 거 좋은 내용들 또 소소한 일상들 올리면서 저와 인연이 끊어졌던 많은 인연들을 다시 맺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주자주 어, 좋은 글이라든가 이런 걸 지금 올리고 있고요. 돌아가자마자 어, 프로, 우리 코치 과정 끝나고 일박 이일 과정 내, 내려가자마자 일요일날 제 블로그를 다시 한번 개통을 했습니다. 만들어 놓고만 있고 하나도 글은 없었는데 어, 일단 세 개 우리 숙제 있지 않습니까? 올리면서 일단 그릇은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저쪽에는 유튜브도 있습니다. 네, 개통을 했습니다. 독서 관련 꽃분언니. 일단 책을 읽어주는 꽃분언니 이렇게 했는데 좀 세련된 이름으로 바꿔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시간에 여유가 있으면 이렇게 예, 네, 꽃분언니 아마 이제 자주 올라가게 될 겁니다. 이렇게 어, 새로운 날갯짓으로 세상과 소통하면서 뭔가 해낼 수 있는 어, 이런 그릇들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독서나비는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자기개발도 하고 여러 가지 어, 지역의 리더들과 모임들을 많이 합니다. 여기도 어, 고리 모임이라 해서 어, 고품격 리더들의 모임, 자칭입니다, 자칭. <laughs> 그래서 여기서 첫 어, 독서 모임을 한번 했습니다. 청소력 가지고 이렇게 어, 모임 속에서 독서도 이렇게 펼쳐내기 위해서 어, 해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제 독서 과정도 하고 그러면 어, 멋지게도 할 것 같고 소소하게 이 독서라는 컨텐츠를 모임이나 이렇게 해서 어, 변화를 일으켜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향후 계획 및 성장 방향을 이렇게 쭉 제가 머릿속에 나오는 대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먼저 쓰리피 바인더는 저의 농협 삼십 년과 더불어서 앞으로의 태지구의 모습까지 앞으로의 성장의 어떤 지침이 되면서 함께할 수 있는 큰 컨텐츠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반기에 독서 리더 열어주시면 올해 졸업하고 내년에 마스터 과정 예, 열어주시면 제가 일 번으로 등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장이 마인드셋 이 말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꾸준히 지속적으로 해서 어, 성장을 이루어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진화는 계속됩니다. 이제 작은 시작으로 시작이 됐지만 앞으로 더, 어, 이 쓰리피와 함께 성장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성공과 성숙의 삶입니다. 아, 지속적으로 어, 강화된 환경을 좀 야무지게 만들어서 뭔가 목표를 가지고 달성하는 과정 속에서 어, 뭔가 더 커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도전과 또 작은 성공들, 이런 스토리, 스토리들이, 성공 스토리 자꾸 만들어지다 보면 좀 더 한 걸음씩 더 성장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정말 이런 나만의 성장이 아니라 성장을 이끄는 리더 역할을 제가 해나가야겠다, 이런 마음을 가져봅니다. 그리고 요 타이틀을 하면서 좀 웃겼는데요. 스페셜리스트는 강사를 꿈꾼다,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이게 뭔가 남 앞에 선다는 게 굉장히 두렵고 떨리는 일이지만 뭔가 이렇게 강의를 했을 때 어, 이 반짝이는 눈빛과 끌려오는 눈빛과 함께 공유되는 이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어, 어떤 분야에 있었는지 이런 강사 활동을 하면 좋겠다는 이런 아주 작은, 아주 작은 소망을 가져봤는데요. 여러 가지 부분이 있겠죠. 저는 이제, 어, 건강에 대해 관심이 많습니다. 제가 그 칠, 팔 년 전에 또 이 위를 계속 잘랐기 때문에 제 건강을 회복을 하면서 또 건강에 관심이 많고 또 이런 걸로 공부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건강 전도사가 돼야겠다. 또, 어, 이 비비를 통해서 바인더와 독서를 통해서 자기경영 가이드, 또 독서나비 지역에서도 운영도 하고 또, 어, 지속적으로 성장을 하면서 많은 사람을 행복하게 할 수 있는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우리 빛고을 광주에서, 어, 좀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행복한 기버가 돼봐야 되지 않겠을까, 않, 않겠는가 <laughs> 이런 성장 방향을 한번 세워봤습니다. 아, 그리고 정말 인생의 멘토가 되어주신 우리 강규형 대표님, 그리고 늘 하나부터 열까지 꼼꼼하게 체크 체크 하시면서, 어, 꼭꼭 이렇게, 어, 정리력의 달인, 예, 많은 도움 앞으로 디테일한 도움 부탁드리고, 우리 홍지숙 마스터님 늘 명쾌하신 것 같아요. 예, 제가 궁금한 게 있으면 한번 전화 주시면 명쾌한 그런 정리를 좀 해주실 것 같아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함께한 우리 육십이 기 우리 동기님들 함께해서, 어, 너무 감사하고 반갑고 사랑합니다. 너무 길었나요? 네, 시간 맞춰서 끝내는 것도 이거 저긴데 아직은 이 프로가 아니라 좀 너무 길게 한 것 같습니다. 앞으로 무한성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